토끼띠들은 약간 좀 재미없는?
네. 핵노잼.
그쵸.
네.
재미가 없고 내가 뭐 했나 싶을 정도로.
뭐였지? 기억이 안 나요.
네, 한 해가 빨리 지나가고 뭐를 준비도 못했고, 좀 흐지부지하게 지나가는 해죠. 좋아요, 구독 <laughs> 눌러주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요번 시간에는 2021년도 상반기 토끼띠 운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올해 토끼띠들은 약간 좀 재미없는?
네. 핵노잼.
그쵸.
네.
재미가 없고 내가 뭐 했나 싶을 정도로.
뭐였지? 기억이 안 나요.
네, 한 해가 빨리 지나가고 뭐를 준비도 못했고, 좀 흐지부지하게 지나가는 해죠. 20대 토끼띠들은 22살이거든요.
네. 22살이고 이제 23이 되죠?
네, 이제 23이 되는데 이분들은 이제 취업에 되게 좀 상승세라 그러죠.
네네네.
취업에 좀 잘 붙은.
네.
전에는 토끼띠가 좀 하락했다면은 이번에는 좀 상승 시기예요.
네.
좀 발이 바빠지는 시기죠. 토끼들처럼.
네네네.
그리고 먹을 복도 많아지는 시기라 그래요. 토끼들이 배고파지는 시기는 아니에요. 직업이 한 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취업이 여러 개로 세네 개씩 좀 많이 나타나실 거예요.
네네네.
그거를 잘 잡으셔야 돼. 게을리하지 말고.
네.
토끼띠들은 부지런해야 되거든요. 게을리하면 절대 안 돼.
다음 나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34살이죠. 정묘생.
네. 이분들은 사업의 운이 갑자기 상승하는 시기죠. 네, 상승하는 시기고, 아까도 말했다시피 올해의 토끼띠들은 다 바빠지는 시기예요.
네.
50대까지 60대까지도 다 바빠지는 시기니까.
네.
그리고 약간 <clears throat> 사람의 복도 많아지는 시기이기도 해요. 그래서 뭐 미팅도 많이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사람들하고 사인도 많이 하는, 종이에 사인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약간 아이디어가 많아지는 해죠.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아지는 그런 해예요. <laughs> 46분들은 내년 되면은 47이 되세요.
오.
근데 내가 봤을 때 40대 분들은 운세가 좀 딸리실 것 같아.
아.
47분들은. 이거는 7수에도 얽혀있기 때문에 많이 좀 딸리실 거고, 그리고 자식 둔 부모들이 약간 좀 속을 좀 썩힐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. 자식들이.
58세의 토끼띠 분들은 어떨까요?
58세 분들은 운세가 되게 좋아요. 제가 본 토끼띠들 중에 운세가 되게 좋다고 나와요.
어허.
왜 그러냐면 땅도 문서도 잡을 수도 있고요.
네.
이동수도 굉장히 좋은 이동수가 들고, 그리고 약간 사람들의 일복이 많아져. 좋은 일복이죠. 원래 일복이 있으면 안 좋다고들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일복, 일한 만큼 돈이 들어오는 시기다라고 말이 나와요. 그래서 토끼띠는 어찌됐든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. 게으르지 말고 절대. 58세 분들도 이제 60대 다 먹었는데 내가 무슨 일이냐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일하셔야 돼. 일하셔서 가까워 놓고 말년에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려면 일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말년은 되게 좋게 나오니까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. 문서도 잡을 일이 있다 이렇게 나와요.
네. 이번 시간에 2021년도 신축년의 상반기, 과연 토끼띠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
네. 네.
전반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2020년도가 조금 주춤했다라면 2021년도는 발빠르게 토끼 마냥, 네, 여기저기 일을 할 수 있는 또 좋은 운을 또 받으시고, 이건 또 사람마다 다르죠.
네. 네. 다르죠? 네.
네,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어? <laughs>
<laughs> 다르면 사장님한테 직접 좀 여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직접 여쭤보시죠. 네. 네.
토끼띠 운세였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